고양이와 인간의 인연, 고양이가 선택해 줄 때까지 <laughs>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재밌는 책이고요. 결정적인 기폭제 역할을 한 게 SNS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희 임두건 작가가 원래 그 두 사람이거든요. 두 사람이 함께 이제 컨텐츠를 창작하는 팀 이름인데, 또 한 사람의 임두건이 나름 신비주의를 <laughs> 표방하시는 분이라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별로 유명하지도 않고 아무도 관심 없는데 무슨 신비주의냐, 이게 또 우습기도 하겠지만 바로 그런 점이 좀 신비스럽다고 <laughs> 생각을 해주시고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 또 좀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그 고양이와 첫 만남은 저보다는 그 또 다른 임두건 씨가 지켜본 건데, 그 1화 인연의 고리에 나오는 그 고양이, 그 작가가 고양이와 처음 만나는, 처음 인연을 맺는 장면이 사실은 그 이야기가 모델이 됐어요. 그 또 다른 임두건 작가께서 사무실에서 근무하고 계실 때 그 사무실에 길냥이가 들어왔어요. 아마 먹이를 찾아서 들어온 거겠죠. 문이 열려 있었는데 우연히 들어오게 됐고, 그 고양이가 나가지 못하고 도망갈 자리도 찾지 못해서 그 임두건 작가가, 또 다른 임두건 작가가 그 고양이를 걷어들이게 됐는데, 직장 동료들이 뭐 책에서처럼 그렇게 얘기하죠. 내다 버려라. 책임질 수 없으면 그거 오히려 동물 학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책 속에서는 주인공인 무명 작가가 그 고양이를 데려다가 2주 동안 함께 동거를 하다가 전혀 무지한 상태에서 고양이와의 동거를 견디지 못하고 그 고양이를 파양을 해버립니다. 다른 사람한테로 보내게 되죠. 물론 그런 일은 <laughs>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 이야기가 모티브가 돼서 그 고양이 소개소 1화가 이제 탄생을 하게 된 거고요. 그와 똑같이 그 사무실로 들어온 길냥이가 정말 기대하지도 않았고 원하지도 않았고 이런 상황에서 고양이와의 인연이 연결이 되면서 저희 집으로 오게 됐고요. 그리고 3년 뒤에 또 다른 한 마리의 고양이가 또 그렇게 우연처럼 오게 돼서 정말 고양이의 인연은 사람이 선택하는 게 아니라 고양이가 선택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저희가 쓴 이야기처럼 그런 우연처럼 정말 소리 없이 다가오듯이 그렇게 연결된 인연입니다. 기억나는 에피소드는 아주 많죠. 아주 많은데 특별히 기억이 난다고 하면 제가 우리 그 고양이 때문에 응급실에 실려간 적이 있거든요. 왜 그랬냐면은 고양이한테 물렸어요. 물렸는데 그 일이 어떻게 일어난 일이냐면, 항상 아침이면 제가 조금 일찍 일어나는 편이기 때문에 일찍 일어나서 인터넷으로 이제 뉴스를 검색하면서 모닝커피를 한잔 하는데, 그 테이블에 항상 우리 고양이 둘째 아이가 와서 올라와 앉아 있었어요. 그래서 모니터를 보면서 함께 지켜봤는데, 고양이가 왜 테이블에 올라가면 잘하는 짓이 있죠.
엎질러 버리는 거. 예. 그 커피가 담긴 그 머그잔을 이제 제 쪽으로 이렇게 쳐서 엎지른 거예요. 근데 커피가 뜨겁지 않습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제 쪽으로 쏟아지니까 제가 이제 깜짝 놀라갖고 굉장히 크게 의자도 뒤로 밀면서 좀 크게 리액션을 하다 보니까 둘째가 놀랬어요. 놀라서 껑충 뛰면서 제 쪽으로 왔는데 제가 그걸 손으로 잡는 과정에 제 손을 물었어요. 흉터가 지금도 남아있는데요. 그러고 나서 이제 수습되고 피도 닦고 이렇게 했는데 이 손이 오후가 되니까 농구공처럼 부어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응급실에 가서 치료를 받고 혹시라도 물렸을 경우에 고양이들의 이빨이 부러질 수 있어서 박힐 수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엑스레이도 검사를 하고 치료를 받고 돈도 쓰고, 일부는 또 보험이 <laughs> 처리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런 일을 겪은 적이 있는데, 집에서 기르는 고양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좀 할퀴거나 물려도 크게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생각보다 굉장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저도 신경을 안 쓰고 병원을 안 가려고 그랬는데 응급실에 가보니까 의사분들이 굉장히 놀라시더라고요. 물렸다 그러니까 바로 순서도 앞당겨서 들어가서 치료를 하게 할 정도로 꽤 심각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려동물을 기르시는 분들도 그렇고 또 반려동물과 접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물리지 않도록 또 물지 않도록 목줄 꼭 하시고 또 동물들 케어도 좀 잘 하시고 물리면은 바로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것도 집사로서의 운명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한 가지 특이한 거는 이렇게 물리고 응급실 가고 이런 일이 생기면은 아, 이놈의 자식, 나한테 이런 짓을 감히 배은망덕하게 이렇게 생각할 법도 한데, 오히려 아, 내가 얼마나 믿음을 주지 못하고 사랑을 주지 못했으면 이런 행동을 할까, 또 얼마나 불안했으면 그런 행동을 할까, 오히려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는 거. 그게 저도 참 집사로서 아마 부모님 마음이 그런 마음일 텐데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 말씀은 아무래도 고양이 소개소가 열일을 하고 있다는 <laughs> 얘기겠죠. 네, 고양이와의 인연을 연결시켜주는 고양이 소개소가 열일을 하고 있다는 증거일 텐데, 아무래도 요즘 고양이뿐만 아니라 그 반려동물 가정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 아닙니까? 그 중에서도 원래 많은 비중을 차지했던 그 강아지들을 기르는 비율보다 고양이를 이제 반려하시는 분들의 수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고양이에 대한 이미지가 많이 바뀌지 않았나. 예전에는 고양이의 이미지라고 하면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았습니다. 공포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고 또 좀 어두운 곳에서 야광으로 눈을 번뜩번뜩거리면서 좀 안 좋은 이미지가 많았는데, 이 고양이들의 이미지가 좀 귀여운 존재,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존재로 확 바뀌었어요. 그 역할의 결정적인 기폭제 역할을 한 게 SNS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 고양이들의 귀여운 사진이라든가 좀 우스꽝스러운 사진들. 그 고양이하고 반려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고양이가 표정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재미있는 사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사진 찍기도 쉽고요. SNS에 그런 사진들이 많이 올라오고 쉽게 접하다 보니까 고양이들에 대한 인식이 예전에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에서 조금 무섭다라는 이미지, 할킬 것 같다 이런 이미지에서 상당히 바뀌지 않았나. 그래서 그런 SNS의 영향으로 이미지가 바뀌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 고양이 컨텐츠 시장이라든가 뭐 고양이 반려하시는 분들의 숫자는 점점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그렇다 보니까 그 고양이들에 관련된 상품이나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조금 그 단발적인 시선으로 본 성의 없이 만든 것들도 많이 나와요. 그런 것들이 좀 쏟아져 나오는 추세인데 아무래도 그런 것들은 지금 과도기적으로 나오는 과정이기 때문에 결국은 소비자들이 다 걸러내주지 않겠는가. 그래서 양질의 컨텐츠들이 살아남고 그것들이 많이 보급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보고 있고요. 고양이 소개소도 나중에 세월이 흘러서 그 양질의 컨텐츠 쪽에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은 쪽에 서 있기를 좀 희망을 해봅니다. 제 소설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우연처럼 이렇게 인연이 연결되듯이 그렇게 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감히 뭐 다른 작가분들의 작품을 논하거나 뭐 영향을 받았다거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굳이 얘기를 꺼낸다면 이웃나라 일본의 히가시노 게이고라는 작가분이 계세요. 미스테리 작가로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저는 사실 이분의 그 미스테리 그 추리 구조라든가 뭐 뒤통수 때리는 반전 이런 거에는 별로 감흥이 없는데, 이분의 특징이라면은 문장에 멋을 부리질 않아요. 정말 술술 읽혀가게, 가독성이라고 그러죠. 그 가독성이 굉장히 좋은 작가분이고, 그분 작품을 읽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책 두께가 전화번호 부분 <laughs> 두께거든요. 그런데도 단숨에 다 읽을 수 있어요. 지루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거든요. 제가 그분의 작품을 읽을 때마다 나는 글을 쓴다면은 어떤 뭐 시적인 감상이 드는 그런 예쁜 말들이나 어떤 문학적인 표현을 쓰기보다는 술술 읽히면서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이야기들이 쉽게 빠르게 전달될 수 있는 이런 글을 좀 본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늘 했었어요. 그래서 고양이 소개소를 쓰면서도 조금 멋을 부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고, 작가 흉내를 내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좀 더 가독성을 높이고 좀 더 쉽게 읽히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영향을 받았다면 영향을 받았을 수도 있고요. 미스테리 구성이나 추리물 구성에서는 뭐 전혀 <laughs> 제가 감히 따라갈 수 없는 영역이지만, 그리고 젊은 그 우리나라 작가분 중에 김초엽 작가님이라고 계신데, 우리나라 작가로서는 드물게 SF를 중점적으로 쓰시는 분이에요. 아이디어가 대단하세요. 제가 나중에 언젠가도 기회가 된다면 개인적으로 한번 만나보고 싶을 정도로 젊지만 문장력도 좋고 그 아이디어가 톡톡 튀는 아이디어가 대단하고, 한국 SF라는 그 좀 드문 장르에서 굉장히 활약을 앞으로도 많이 할 수 있는 작가분이 아니신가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 인상 깊게 읽은 그 작가님 작품은 중견 작가이신 신중선 작가님이 지난달에 발표하신 신간책인데 고요한 인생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이 작품을 읽어봤는데 이 작품 안에 가난하고 이런 궁핍함 같은 게 정말 잘잘잘잘 베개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그 묘사가 아, 이 작가님이 정말 이런 일 겪으신 게 아닐까 이런 착각이 들 정도로 너무 선명한 거예요. 그래서 그 문체라든가 그 표현 방법 이런 거에서 제가 참 배울 게 많다라고 느꼈고, 물론 재미도 있게 읽었고요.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인상 깊게 본 작품이라 꼽는다면 신중선 작가님의 그 고요한 인생 제가 참 인상 깊게 읽었습니다. 집필을 아직 시작은 못했고요. 시작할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차기작으로 구성한 거는 제목은 가제입니다만, 아직 가제입니다만 하나만 진실숲이라는 제목, 하나만 진실숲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구상을 했는데 버림받은 자들의 이야기예요. 버림받은 사람일 수도 있고 버림받은 동물일 수도 있고 버림받은 물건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뭐 예전에 갖고 놀던 장난감들 질리면 버리잖아요. 그리고 사진도 디지털 시대가 되면서 예전에는 사진 한 장 한 장 인화하면서 소중히 간직했는데 지금은 수백 장 찍어버리고 그 수백 장 그냥 보지도 않고 버리잖아요. 그 사진들이 다 버림받은 사진이죠. 어디로 갈까요? 그 버림받은 사람들, 버림받은 영혼들이 그 모이는 장소가 하나만 진실숲이라는 곳인데 버림받은 모든 것들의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집사로 살아가고 계신 분들은 다 뭐 고양이 사랑하시는 분들이고 또 그 고양이가 얼마나 매력적인 생명체인가 다 알고 계시는 분들이긴 합니다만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그 인연이 SNS 시대 아닙니까? 손가락 하나로 인연 끊고 인연 맺고 인연이 굉장히 가벼워지는 시대예요. 예전에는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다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요즘은 그런 얘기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오히려 옷깃 스치면 이거 사회적 거리두기 위반이에요. 소독솜으로 닦고 손세정제로 닦아야 되는 그런 분위기거든요. 사회가 점점 개인화되어 가고, 물론 지금 이런 그 팬데믹 현상이 지나도 이게 그대로 연결이 될 것 같아요. 인연이 경시되고 가벼이 여겨지는 사회. 그러다 보니까 버려지는 동물도 사실 많거든요. 대부분의 분들이 다 고양이 예뻐해 주시고 잘 기르시지만 더러는 버려지는 고양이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고양이 속에서도 그런 인연의 소중함을, 그 인연이 기적처럼 연결되는 것이라는 것, 그 인연과 기적이라는 것은 동의어나 마찬가지라는 것, 그만큼 인연이 소중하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책인데, 그 인연이 그렇게 소중한 만큼 우리 집사님들께서도 그 인연을 끝까지 지켜주신다고 생각을 하고 부디 파양하지 마시고, 이사 가야 되니까 남한테 준다 이러지 마시고, 이사 가야 되면은 내가 이사 갈 집은 동물 안 된대 그러니까 남 준다 이러지 마시고 집을 다른 데를 찾아보세요. <laughs> 부디 그 인연의 소중함, 그 무게를 깊이 한번 생각을 해주시고 그 인연을, 소중한 인연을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립니다.
고양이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굳이 드릴 말씀이 없는 게, 고양이는 선택은 고양이가 하는 거 아닙니까? 선택은 고양이가 하는 것이고, 고양이 소개소를 통해서 그 인연이 연결될 테니까 그분들은 고양이가 선택해 줄 때까지 <laughs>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고양이를 기르고 싶으시 하시는 분들은 이미 고양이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 매력도 느끼시고 고양이를 좋아하시게 된 분들이 있고, 절반 정도 고양이의 선택을 받으신 분들이라고 <laughs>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 고양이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으시거나 아직도 고양이에 대해서 조금 선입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 제가 한 말씀을 드리자면, 고양이는 저희들하고 공존하면서 살아가는 동물이거든요. 이 길에 나가보면 유기묘들도 많지만 사실은 야생묘가 더 많아요. 야생묘라는 거는 거기서 태어나고 자란 아이들이거든요. 사람 손에서 버려진 아이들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도시 속에서 우리 인간들하고 공존해야 되는 존재입니다. 사자나 호랑이나 이런 야생동물들이 도시에 살지 않잖아요. 대부분의 야생동물들은 숲이나 산이나 이런 곳에 가서 인간이 없는 곳에 살지만 고양이는 여기서 태어났어요. 여기서 자라고 고양이는 영역동물이기 때문에 고양이는 다른 곳으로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우리 집에, 우리들이 사는 집이기도 하지만 고양이들의 집이기도 해요. 선생님들이 살고 계신 집에 고양이가 어느 날 지나갔거나 나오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렇게 얘기를 하시겠지만 고양이 입장에서는 당신이 왜 여기 살고 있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선생님의 집이기도 하지만 그 고양이에게는 거기가 태어나고 자란 고양이의 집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고양이하고 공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굳이 관심을 가지시고 입양을 하시거나 먹이를 주시거나 그러지 않더라도 이 도시 속에서 우리가 함께 공존해 나가야 하는 존재라는 걸 이해를 해주시고, 조금은 불편하시더라도 조금은 시끄럽더라도 그 너그러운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살아가야 하는 존재라는 걸 이해를 해주시고 좀 다정한 시선으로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